부산 가덕신공항 사업이 좌초 위기에 놓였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경남, 부산, 울산의 숙원인 이른바 동남권 신공항 사업은 이십 년 전부터 추진됐습니다. 하지만 정권이 네 차례 바뀌는 동안 우여곡절만 거듭하고 있습니다. 진정은 기자입니다.
이천이 년 중국 민항기 사고로 드러난 김해공항 안전성 문제. 노무현 정부 때인 이천육 년 검토되기 시작한 동남권 신공항 건설 사업은 이명박 정부 들어 밀양과 부산 가덕이 후보지로 압축됐다가 두 곳 모두 타당성이 없다며 무산됐습니다. 또다시 박근혜 정부 들어서는 프랑스 전문기관 용역 끝에 김해공항 확장으로 정리되는 듯했습니다.
In our view, Gadeok is not a natural airport site. Thus, site formation is costly and challenging.
하지만 문재인 정부 때 다시 가덕신공항으로 무게가 실린 뒤 특별법까지 만들어지고 윤석열 정부는 이천이십구 년으로 개항을 예정보다 오 년이나 앞당겼습니다. 가덕으로 입지가 결정된 뒤에도 난항은 거듭됐습니다. 가덕신공항 예정지 육백육십칠만 제곱미터 가운데 바다 매립 면적이 절반을 넘는 삼백구십이만 제곱미터, 막대한 매립 비용 등을 이유로 입찰에 나서는 시공사가 없었습니다. 네 차례의 경쟁 입찰 유찰 끝에 정부와 수의계약을 맺은 현대건설 컨소시엄, 최근 공사 기간을 칠 년에서 구 년으로 더 늘려야 한다는 의견을 냈습니다. 깊은 바닷속 연약 지반을 다지고 높은 파도를 막는 방파제를 세우려면 공사 기간이 이 년 더 필요하다는 겁니다. 국토부는 이를 수용하지 않고 새 사업자를 찾기로 했지만 공사 기간 칠 년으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.
충분한 시공과 비용을 들이고 심사숙고해서 설계를 하고 시공을 하고 지킬 걸 지키면서 어, 절차를 밟아가는 게 예, 그 안전을 확보하는 예, 길이 아닌가.
정치적 논리 속에 이십 년 동안 우여곡절만 거듭한 동남권 신공항 사업. 전문가들은 지금이라도 안전한 공항만을 목표로 계획 수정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진정은입니다.